클레브던이라는 동네에 농산물, 수제음식, 예술품, 공예품 등을 파는 선데이 마켓이 있다 해서 다녀와 봤습니다. 처음 가본 동네인데 주변이 너무 평화롭고 키위밖에 없더라고요. 여기서는 키위 할머니들이 예뻐 보이셨는지 저희한테 말을 걸더라고요. 스몰 토크도 하고 좋았습니다. 직접 뜨개질해서 만든 모자나 목도리, 술을 넣어서 만든 초콜릿이 있는데 다 예쁘더라고요. 실내에서 조그맣게 여는 마켓이라 저희는 오 분 거리에 있는 파머스 마켓도 가봤습니다. 파머스 마켓은 야외에서 열었는데 분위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사람들이 많아 보이지만 다른 마켓에 비해서 그렇게 많지 않았고요.
하나 살만한데.
정말 아시안들이 없었습니다. 로컬 마켓을 다녀온 것 같아서 멀지만 기분이 좋더라고요.
와.
드라이브 겸 조용한 동네를 원하시면 클레브던 추천드립니다.